고맙습니다. 여기는 청량리역입니다. 지금 강원도를 가려고 해요. 한 세 시간 십 분 정도 걸릴 건데, 아, 지금 이 시기에 딱 볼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태백시에 왔어요. 여덟 시에 퇴근해가지고 세 시간 십 분 걸려서 지금 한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한 거죠. 예, 무궁화호를 타고 왔는데 기차는 확실히 이게 불편합니다. 아, 고속버스가 훨씬 자기는 편해요. 강원도는 뭔가 느낌이 틀리네요. 좀 더 시원한데? 아, 대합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진풍경을 볼 수 있는 미디어를 본 거죠. 이게 어, 한 번쯤 꼭 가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겸사겸사 이제 태백시 짧은 여행이 되는 거죠. 항상 배차 시간 맞추기가 힘들어요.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모든 경기랑 경기는 다 지금 한여름 하는 건 여기서 다 해요.
아, 전 태백시를 처음 왔거든요. 딱 나왔는데 바람도 살살 불고 그래서 제가 어, 놀랐습니다.
예.
태백 어때요, 사장님? 살기 좋아요?
아, 돈만 있으면 좋죠. 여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노인 인구가 세 번째로 많다잖아요.
아, 여기가요?
인구 비례해가지고.
그 여기가 지금 보니까 인구가 삼만 칠천 정도 되더라고요.
예, 여기 뭐 십삼만에서 그렇게 내려왔으니 젊은 사람 직장이 없으니까네. 방산문도 다 닫아버리시니까네.
고맙습니다.
네.
택시는 얼마 안 나오네요. 육천구백 원? 택시가 오히려 좀 날 수도 있는데 금방 왔어요. 버스로 오면은 어, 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 여기는 이제 구아우 마을이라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마을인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아홉 마리 소의 형상이 누워있는 어떤 마을이라고 해서 구아우 마을이라는 얘기를 본 것 같아요. 순두부가 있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식당이.
혼자
예! 혼자는 안 되나요?
떨어졌다고 하긴 했는데 잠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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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일 인분이 된다고 하네요. 운치 있다, 여기. 느낌 있네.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푸짐하네요. 이게 비직이구나, 비직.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아, 제가 원래 두부 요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진짜 막 바로 그냥 뜨끈뜨끈한 순두부라고 해야 되나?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한 열 배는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고 만 원에 아주 건강한 음식 먹었습니다. 구아우 마을을 온 이유는 여기에 지금 이만 평 규모의 해바라기 정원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미디어에서 제가 한번 우연히 봤는데, 와, 그 규모가 엄청나고 해바라기를 그렇게 큰 규모로 볼 수 있는 곳이 전국에 몇 군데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지금 이 한 달 기간, 그러니까 칠월 중순, 팔월 중순까지 딱 그때만 볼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밑에 지방은 더 빨리 볼 수도 있고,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해바라기도 시드는 거죠. 그때 그 한 달만 이쁘게 피는 노란색 해바라기 정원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노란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노란색 자체가 힐링을 주는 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좀 긍정적인 색으로도 좀 알려져 있고, 조형물들이 이렇게 있네요. 차들이 엄청 많이 왔다. 성수기라서 카페도 하나 있고, 매표소가 있네요. 성인 칠천 원이네요. 출렁다리네? 뭐지 여기? 또 뭐 항아리도 있고, 구아우 시설 이용. 음, 그냥 쉼터 같은 곳인가 봐요. 와, 해바라기가 이게 이만 평, 백만 송이? 제가 해바라기를 직접 이렇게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살면서. 넓어. 야, 지금 이게 빙산의 일각 같은데? 어디 위에서 내려다봐야 이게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이 해바라기가 이천오 년도에 여기 마을에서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주도해가지고 만든 그런 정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축제가 된 거예요. 이십 년째 뭐 해바라기 축제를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좀 시원한데? 좀 더 온도가 확실히 서울이랑 틀립니다. 벌이 해바라기에 다 있네. 해바라기 길이 끝이 없는데 끝이 없어요. 왜 해바라기는 한 달만 딱 만개를 하고 시들까요? 근데 색깔이 진짜 생노랑이네, 생노랑이야. 다들 사진, 사진 찍냐고 정신없어요. 원색이다 보니까 색이 장관이긴 해요, 진짜. 여기 무슨 오두막 같은 데가 여기가 포인트 같은데? 나도 항공샷을 찍고 싶은데 한번 좀 밀고 들어가 볼까요? 와, 여기는 이제 좁아가지고 계속 내려가네. 빨리 올라가야 돼. 야, 이게 위험하다, 위험해.
머리끼리 좀 이렇게 다정하게 해봐.
와, 이거네요, 이거.
여기, 오, 되게 시원하다 여기. 와, 여기 되게 왜 이렇게 시원해. 이건 메타세콰이어 나무 아닌가요? 공기청정기 틀은 느낌인데 여기. 아, 여기가 더 좋네 저기보다. 해바라기야, 또 언제 또 보러 오겠니? 어딘가를 올 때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게 항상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카페인 지금 수혈하러 갈까요? 어, 얼마씩 하지? 백만 원? 어. 와우, 크림 라떼 하나 주세요. 어, 작품 좀 볼까요? 어, 어, 작업 좋은데? 여기 옆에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곳이 있다는데 지금 버스로는 갈 수 있는 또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바람연대 올라가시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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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는 어떻게 버스로 갈 수 있는 방도가 없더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휴게소네요, 휴게소. 휴게소가 아담한 그 미니 슈퍼? 저희 말씀 좀 물어볼게요. 셔틀은 어디서 오나요? 차로는 못 가시는 거예요?
성수기라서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그 좁고 차도 많고.
예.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보고 놀랐다, 놀랐어. 사장님 몇 시에 여기 오나요?
또 올라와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다리는데 만차로 계속 올라오니까 밑으로 다시 또 아까 그 계셨던 분들이 태워주신 거예요. 다시 내려가서 타고 왔습니다. 와, 근데 이거 안 봤으면은 정말 후회할 뻔 했겠는데, 이거. 지금 저게, 이거 배추잖아, 이거. 와. 이 우리나라 맞습니까, 이게? 뭐 매봉산 바람의 언덕이라고 하는데 진짜 실제로 여기 올라오니까 시원합니다. 오, 바람이 차. 다른 지방은 지금 온도가 완전 폭염인데 배추는 이게 어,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야, 풍차가 이게 압도적이다. 우리나라라고 믿기 어렵네요. 와, 이거 확실히 지대가 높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장관을 이룹니다. 장관을 이뤄. 풍차가 저기까지 있네요. 엄청 많네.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돼. 일주일 동안 일했던 스트레스, 잡념들, 생각들 이런 것들이 다 싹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느낌.
기사님, 휴게소에서 내릴 수 있죠?
네.
네네. 요 앞에 탈까요, 그럼? 여기서 시내 가는 버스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잠시만 내릴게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기다려야 되는데 때마침 여기 딱 버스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놓으면 어떻게 해야지. 자, 꽁꽁 숨겨놨네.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버스 좋다. 여기가 버스 터미널인 것 같은데요. 어, 여기는 대합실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장이랑 또 한 군데 또 볼 곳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움직이려고 버스 타고 좀 가볼게요. 근데 여기는 이제 시내버스랑 시외 고속버스를 같이 정거장이 있나봐요. 황지시장 가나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환승이 안 돼. 내릴 때 안 찍었나? 태백의 황지시장이라고 약간 한번 둘러볼게요. 음. 시장도 좀 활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아닌가? 에잉, 아니. 시장이 이렇게 골목골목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주로 이제 상점들이 있네. 아무튼 이쪽 안은 되게 쾌적합니다. 애매하네. 조용하네요. 갈비가게. 튀김 팔고. 황지연못이라고 낙동강의 발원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낙동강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어떤 용천수가 막 흘러나온 곳, 그러니까 하루에 그 물 양이 오천 톤 가까이 뿜어져 나왔다고 녹색 사이트에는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축제 분위기 좀 느끼고. 강원도 옥수수가 좀 유명하지 않나요?
예.
하나의 복숭아 얼마예요?
하나에 사천 원이요.
하나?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야, 여기도 뭐야. 어르신들 트럼펫. 그러니까 여기 물이 나오는 게 상지, 중지, 하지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중지라고 해요. 여기 바른 담글 수가 있네. 깨끗하다. 와. 근데 여기서 이게 하루에 오천 톤이 나오는 게 맞나? 저쪽에서 나오는 건가? 안, 영상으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깊어요, 생각보다. 근데 물이 엄청 깨끗해. 빠지고 싶다, 여기. 먹거리 노점들 팔고. 식혜 육천 원이야. 어우, 비싸다. 김치전 팔천 원. 네. 배차 시간이 왔어요. 지금 이 분, 일 분 남은 것 같은데? 가는데 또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여기는 태백의 장성동이라는 곳인데 소도시에서 또 작은 또 더 작은 소도시 있잖아요. 와보고 싶어가지고 숙소를 이쪽으로 잡았어요. 예. 전통이 느껴진다. 문 닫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도 옛날에는 되게 엄청 활성화된 곳이었겠죠. 어. 제가 이제 여행 이제 퇴근해서 오면은 이제 교통이랑 시간이랑 세공 시간이 짧다 보니까 좀 마음이 조금 조급해지는 것도 있어요. 예. 이게 산으로 지금 이제 둘러싸여져 있는데 저 절벽과 산맥 자체 능선이 하나의 그냥 큰 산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새마을 회관이었나 보다. 석곡노조. 제가 예약한 데가 여기에요. 게스트 블루문. 일 인실 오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더 이상 저렴한 거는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문이 두 개라서. 아, 이거 눌러야 되나? 아, 여기. 아, 아, 이렇게 체크인은 셀프로. 적립은 안 할게요.
예약이 확인되었습니다. 백, 육.
와, 키까지 나오는 거야? 오, 충격인데? 엄청 이게 최첨단이네요. 어. 신발은 그냥 여기 넣는 건가? 아, 블루문이라서 파란색 카페트가 깔려 있는 건가? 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커피포트가 밖에 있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산으로 둘러져 있다 보니까 조금 그 습한 냄새가 나네. 그 저번 주 그 영주 갔을 때 어, 모텔 퀄리티랑은 좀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여기는 숙박시설이 좀 귀한 곳이라고 하니까 어, 뭐 깔끔하긴 합니다. 음, 슈퍼 싱글인가? 어, 블루문이라고 적혀있네. 수건도 세 개나 넉넉하게 주시고 물 두 개 주시고 그냥 사우나에 있는 아, 그래도 숲속 view입니다. 숲속 view. 모기, 어, 모기, 모기, 모기. 야, 모기 들으면 큰일 난다. 에, 너무 시끄러워. 야. 아이고. 이렇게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도 뭐 없네요. 정육식당인가? 신협 하나 있고, 민원실? 그래도 뭐가 하나씩 있긴 있네요. 이쪽 길까지 해가지고 여기가 약간 뭐 이렇게 먹거리나 상점들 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니까 파출소도 하나 있네요. 장성파출소. 여기 장성동이니까. 이게 산이 이렇게 둘러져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게 되게 시원한 게 있나 봐. 전혀 안 더워. 일도 안 더워. 냉기가 살짝 느껴집니다, 진짜로. 와, 이거는 진짜 와서 체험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여기 장사 좀 잘 되는 연탄구이집이 있네요. 비비큐도 있고. 보면은 다 하나씩 있어요. 네, 경쟁 모드로 가지 않게끔 한의원도 하나 있고. 지금 가려는 데가 일 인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또 안 반길 수도 있어요. 여기 왔는데 오늘 쉬는 날이래요. 여기 다복 한정식. 금일은 쉽니다. <laughs> 저 어르신이 알려줬는데 여기도, 여기도 문 닫았네. 아, 식당 찾기 또 미션 들어가야 되네 또. 이 끝에까지 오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네요.
가게들 싹 문 닫았어. 일곱 시 좀 안 된 것 같은데. 장성중앙시장이구나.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아, 여기 시장이네. 낙지 이렇게 나오네. 어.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머, 태백산 장성 막걸리.
근데 맞아요. 울트라카 사려면 용인에서 사서 가야 돼. 그 휘발유값 아니라 휘발유값에 연료비 받는 거지.
야, 이 고요한 소도시. 이 장성이 꽤 큰가 봐요. 장성. 장성이라는 이름을 따서 막걸리를 만들 정도면. 그 혼자 오면은 이제 만 오천 원을 받는 것 같아요. 둘이 가면은 만 삼천 원, 막걸리 사천 원. 기대를 안 하고 갔는데 아주 흡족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비가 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밤에. 복숭아 달아요?
달아.
음, 오천 원 보냈어요.
어, 여 어째 왔느냐고, <laughs> 어디서 왔느냐고.
아, 저 서울에서 여행 왔어요.
영화야, 뭐?
복숭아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하나에 이천 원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근데 두 개에 오천 원? <laughs> 그냥 샀습니다. 그냥 어, 저녁에 하나 먹고 내일 아침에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비가 많이 오네. 밤새 비가 왔어요. 여기 첫 차를 타고 지금 나가야 됩니다. 절경이네요, 절경이야. 여기 식당이 열었나? 해장국을 한 그릇 먹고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구나. 어우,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우, 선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기는 백 퍼센트 좋아할 것 같은데 국물이 진하고, 네, 선지도 되게 많이 주시네요. 여기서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든든하게 먹고 이제 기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또 이제 또 출근도 해야 되고 시원한 여행하기 좋은 태백 여행 잘 하고 갑니다.